여기야, 여기. 오케이. 야, 이래가지고 이런 거 다 놔둔다니까? 저기 있네. 내 아이템들 저기 있네. 오케이. 오, 다이아 찾았다. 아이템 다 주고. 아, 해골 새끼 유하게 사라졌네, 이 나쁜 새끼. 이제 다시 돌아가 볼까? 어떻게 올라가지? 아, 그래요? 돌아가자. 아, 유유하게 다이아. 뭐야, 어디야, 여기? 에? 어디서 떨어졌지, 나? 어? 아, 정신이 드는가? 여기가 어디요? 아, 오케이, 여기고. 여기가 여기고. 오야지, 오야지. 아, 오지 말고 오야지. 살짝? 여기구만.